Wait. 이야. 이야. <laughs> 또 줘요. 어, 졸려? 갑자기? 어? 똑똑똑. 아이고. 오, 자기가 먹었어. 오. 이현이 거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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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현이 거. 어, 이거, 이현이 거. 어? 꼭 자꾸 먹어야겠어? 어? 어? 끝났는데? 어, 다시. 어, 끝났는데? 다시 줄게. <laughs> 오, 완벽해, 완벽해. 완벽해, 완벽해. 오. 오. 네. 배달이요. 배달이요. 어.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응? 아니, 아니, 그거 말고, 그거 말고. 또, 또. 오. 이야, 다 흘렸다. 오. 어? 어? 이게 어? 아. 아. 어? 이야, 우와. 아. 아, 야.
먹어? 뭐야?
깡깡, 깡깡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뭐.
오빠 제발 긴장 좀 풀어.
웃어 웃어 웃어.
오빠, 오빠 긴장 좀 풀으라고.
이현아, 오, 야야야. 알았어, 줄게, 줄게. 아빠가 줄게. 아, 아, 연이, 아. 옷도 다 묻네. 옷도 난리구나. 아, 아. <laughs> 밥을 먹는 건지 손을 먹는 건지. 꼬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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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. 에이 신나. 에이 신나. 눈을 못 뜨겠어.
왜?
어?
꺼내려고?
이제 안아줘야지 좀.
어? 산책을 나와서?
좀. 자, 자. 예,